안녕 여러분. 렌즈를 껴, 렌즈를 껴. 렌즈 장착 완료. 이빨 닦아. 이빨 닦으면서 세수해. 강주 일어났니?
어, morning.
Good morning.
이렇게 문자.
문자를 <laughs> 보내. 나 엄청난 보여줄 게 있어.
어?
너한테는 보여줬지만.
그거 엄청나지 않?
아, 엄청나. 이거 봐요.
엄청나?
짜잔. 자주에서 30% 할인해가지고 산 거예요. 이게 뭐냐면요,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거울이 되고, 얘는 제가 딱 쓸 화장품만 들어있어. 이것만 이렇게 딸랑딸랑 들고 거실에서도 화장을 할 수 있고 방에서도 화장을 할 수 있고 작은 방에서도 화장을 할 수 있는 엄청난 아이템. 게다가 불도 들어온답니다.
와우.
판타스틱! 나 속눈썹 펌했다. 선크림. 이거 진짜 제가 쓰는 화장품만 뚝딱 들어있거든요. 리얼 잘 쓰는, 요즘 쓰는 템들만 들어있기 때문에 no PPL no 광고입니다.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네요. 원래 그 닥터지에 흔들어 쓰는, 그 이름 뭐였지? brightening upsun이었나? 약간 밀크 재질로 된 선 밀크 뭐 그런 거를 요즘 되게 잘 쓰다가 다 써가지고 이걸로 갈아탔어요. 에바님이 보내주신 선크림. 갑자기 get ready me야.
아, 그래?
찍을 생각 전혀 없었어. 오늘은 무슨 브이로그? Oh, no, damn, girl.
왜?
오늘은 무슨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하냐면요, 아울렛에 가요.
와우. 무슨 아울렛 가세요?
여주 아울렛이요. 친구들이랑 아울렛에 놀러 가기로 한 날이어가지고, 나는 일단 겨울에 할 머플러를 하나 사고 싶고, 잃어버렸어요.
뭔가 사고 싶은 게 있나요? 아,
그때 강주희랑 조셉앤스테이시 커플로 했던 그 머플러 되게 좋아했는데 잃어버려가지고 지금 집에서 잃어버렸는지 밖에서 잃어버렸는지 지금 못 찾고 있어가지고 머플러를 하나 사고 싶다는 생각이고요. 그리고 동생이 오늘 생일이에요. 생일 선물을 좀 살까 생각 중이고, 이것저것 미니 하울을 찍을 수 있으면 찍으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사실 제가 아울렛을 제가 가자고 한 건 아니었고요. 뉴욕팸 친구들 중에 가고 싶어하는 친구가 있었어가지고 약간 바람 쐴 겸 다녀오자 해가지고 다녀오기로 했습니다. 컨실러 이거는 재구매했어요. 샤넬 건데 20호. 사실 시중에 로드샵 컨실러도 좋은 거 괜찮은 거 많긴 한데 약간 조금 더 좋은 것 때문에 사가지고 쓰는 느낌? 조금 더 입자가 고와서 조금 더 덜 껴서. 퍼프는 항상 귀찮기 때문에 여기 이거 안에 들어있는 요걸 꺼내서 여기 소분해놨거든요. 에스쁘아 Glow Fix Mist. 그래서 요걸로 컨실러를 해줍니다. 요즘 다크서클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아주 컨실러는 잘 발라줍니다. 어차피 마스크를 끼기 때문에 공들여서 피부 화장을 하지 않게 된 느낌이에요. 사실 화장 자체를 잘 하진 않지만 제가 요즘 잘 쓰고 있는 라뮤코 언니가 보내준 에끄멀 노모어 쿠션. 이거 좋다? 내가 말했나? 이게 특징이 뭐냐면 이 밑에는 이 쿠션이고 여기는 컨실러 느낌인데 좀 밝은 느낌이어가지고 나는 맨 마지막에 여기 광대랑 이거 밝혀주는데 좋은 느낌이어서 색깔이 이 정도 색깔? 예쁜 상아색?
응,
나한테 딱 화사하게 맞는 느낌? 저는 참고로 22호 피부입니다. 나는 쿠션이 두껍게 발리는 쿠션 정말 안 좋아하거든.
응, 맞아.
얇게 발려. 아, 왜 이렇게 부었냐? 밝은 색깔로 이 가운데랑 콧대랑 이마 부분만 살짝 더 밝혀주는 느낌으로. 피부 표현이 예쁘게 잘 돼요. 광고 아닙니다. 눈썹은 프리사이슬리. 이걸 벗어날 수가 없다는 후문입니다. 내가 꿈을 꿨는데 저는 1년 365일 중에 364일을 꿈을 꾸는 사람이거든요.
나도 꿈꿨는데.
오늘은 내가 선생님이 된 거야.
어,
근데 수업을 가르치는데 패닉이 온 거야. 막 이렇게 질문이랑 문제를 내야 되는데 뭐 어떻게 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어지러워.
그래서 엄청 패닉이 오고 애들이 막 다 아 뭐야 이러고 집에 가는 거야.
어머, 최근에 무시당한 적 있나요?
꿈에서 식은땀 흘렸어. <laughs> 그래서 잠을 자고 일어나면 개운하지가 않아요.
그 수면 클리닉 가셔야 된다고.
그러니까 수면 클리닉 혹시 추천해 주실 분들 좀 추천해 주세요. 나
우리 진짜 1년간 얘기하는 중인데, 진짜. 그지?
진짜 너무 잠을 깊게 못 자가지고 생각이 너무 많은가 봐. 이게 내가 이 직업이 밤까지 생각을 막 하다가 자잖아.
생각.
그게 꿈으로 이어지는 것 같아. 이거 히트팬! Look at this! 히트팬 템!
아우.
히트뱅뱅! 바닥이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이것도 보배 언니가 보내준 것 중에 하나. 근데 무슨 박스 하나를 보내주는데 박스가 무슨 거의 뭐 명절 선물 세트보다 더해.
맞아.
크고 훌렁훌렁하게 좋더라고. 넥스트! <gasps> 뷰러를 할 필요가 없어. 대박. 내 뷰러의 시간을 되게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 이것도 히트팬!
어, 오늘 약간 오래 썼던 거 다.
히트팬템. 아, 이거 진짜 딱 내가 딱 쓰는 것만 넣은 거야.
어.
왜냐면 이게 공간이 <laughs> 부족해가지고. 요즘 약간 얼태기가 온 것 같아. 내 말 들었니? 이거는 바비 브라운의 Antique Rose. 하나 사서 줄기차게 잘 쓰고 있는 섀도우입니다. 베이스로 항상 깔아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요즘 쓰는 진짜 예쁘다. 클리오 프리즘 에어 아이 팔레트 3호 골드 브로치. 중간 음영 컬러랑 진한 거 살짝 섞어서.
얼테이가 왔다고요?
예, 내가 셀카를 찍어도 아
아니야, 그거는 왜 그런지 알아? 네가 셀카를 못 찍어서야.
그래?
어.
약간 머리 바꿀까 생각 중이긴 해. 좀 가을 겨울이니까 좀 차분한 색? 야, 머리 색깔이 파란색이니까 진짜 약간 색깔의 제한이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그리고 여기 지금 반짝이 색깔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항상 뭘 써야 될지 모르겠다고 생각하거든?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알아?
어, 나도 그러는데.
뭘 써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다 섞어 그냥.
어, 다 섞으면 이제.
그리고 눈두덩이 가운데. What time is it? What time is it?
아, 텐 텐.
10:10? No way!
와우.
화장을 시급하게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릴리바이레드 슬림 젤 아이라이너 좋습니다.
죄송한데 이상한 소리 좀 안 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요?
네.
이상한 소리 아닌데?
아, 되게 되게 거슬려가지고.
아, 진짜요?
아, 네. 뭐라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어?
이제 슬슬 겨울이 오니까 뉴욕에서 샀던 옷들을 꺼내 입거든?
야, 그게 벌써 1년이 됐다고?
너무 슬퍼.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슬퍼.
야, 엊그제 다녀온 거 같아.
그건 아니.
오케이.
우리 만약에 계속 갈 수 있었으면 어디 어디 다녀왔었을까?
난 원래 사실 하와이도 가고 싶었고 LA 한 달 살기도 하려고 그랬고.
맞아. 맞아. 그 스페인.
포르투갈?
아, 포르투갈. 이거 홍세림 작품이랑 비슷해서 내가 스벅에서 사온 거 자랑.
옷이 없어. 옷이 있는데 옷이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있었는데?
없어요.
아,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저도 없어요. 마스카라 클리오 거. Not bad, but not best. My recent favorite item. 자꾸 자두 말리지 마.
말리지 마.
아야?
연하니까야.
옛날에도 많이 영상에 썼던 것 같은데 요즘에 또 쓰고 있어요. 손으로 발라주고 베네피트 Rockabye. Rockabye baby rockabye. 이걸로 한 번 더 fix.
엠마리 지금 뭐 하고 있을까?
자고 있을걸? Fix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lip을 바르면 되는데 lip은 여기 없거든요? 아, 옷도 입어야 되잖아. 저기 저 안녕하세요 자룡씨. 잘 지내셨나요? 인터뷰 한 번만 해주세요. 악수 악수 악수. 요거는 어뮤즈 로즈 마멀레이드. 뭐 입냐? 어떤 청바지를 입을까요? 옷이 왜 이렇게 정신사나워. 맨날 정리해도 더러워. 정리해도 더러워. 큰가?
좀 클 것 같은데.
옛날에 위에 좀 찍어주세요.
네.
두루루루 두루루루.
궁금하시죠?
<laughs> 좀 크다.
<laughs>
이거 벨트를 매면 좋을 것 같은데.
벨트 여기 있네요.
Oh yes.
너무 큰데 바지가.
봐봐. 딴 거 해볼까?
네, 딴 거 입어주세요. <laughs> 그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게 더 이뻐요. 이게 훨씬 낫네요.
그래요?
네. 그리고 허리띠 해야겠다.
해야 돼? 좀 크게.
응.
야, 이거 딱 맞았었는데. 점점 요즘 말라가지 않아, 나?
그니까 왜 점점 더 살이 계속 빠지나 봐.
빠지는 건 아닌데 뭔가 뭐라 해야 되지? 젖살도 빠지고 좀 기력이 없어지는 느낌.
여기까지가 <laughs> 인가 보.
말라간다기보다는 시들어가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바지 어디서 사셨어요?
기억 안 나요?
네, 정보는 없습니다.
<laughs> 브랜디요.
니트 어디서 사셨어요? 브랜디의
에이블리 어떡하지? 에이블리도 잘 쓰고 브랜디도 잘 쓴답니다.
네네네.
<laughs> 애기! 이거 놀아달래, 이거 봐. 이 지금 보이세요? 이 발 하나 살짝 걸치고 있는 거 보이세요? 나랑 이거? 뭐 저기 천천히 가. <laughs> 위에는 뭐 입을까요?
제 생각에는 춥게 가서 무조건 사야 되는 상황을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렇게 돈을 쓰게 만들겠다.
아, 네네.
그러면은 이제 출발해서 친구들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짠!
하나, 둘, 셋, 짠!
<laughs> 저희는 여주 프리미엄 아울렛에 왔어요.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요? 짠.
평일이라 사람이 하나도 없어.
진짜 사람이 없어서 좋다.
제가 주말에 와봤는데 여기가 명동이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안내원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광주에는 최근에도 왔었고 제 생일 때문에 또 왔었고 세 번째 꽤나 많이 오셨네요.
네. 네, 세 번째 방문이거든요. 그래서 저기에 맵이 있거든요.
제가 지금
이렇게 여주 프리미엄 아울렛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번호가 쫙 있습니다. 여기는 저 놀랍게도 한국어 버전인데 영어로 이렇게 돼 있고요.
한국어 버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이렇게 있어요. Food and beverage가 있거든요.
그냥 눈에 보이는 빠른 대로 갑시다. 여기 먹을 게 몰려있는데요.
지금 네네. 나 이거 먹고 싶어.
다 좋아해. 미즈 컨테이너?
갑자기 크림 파스타가 먹고 싶네.
나도 이탈리안 좋아. 짠. 불고기를 추가할 수 있는지 몰랐어. 길래 해봤고요. 샐러드 파스타랑 갈릭 고르곤졸라 팬치즈랑 요거는 베이컨 크림 파스타. 잘 먹겠습니다. 보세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내가 샐러드만 먹었어.
<laughs> 야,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샐러드만 먹었어.
아니, 그니까 미즈 컨테이너 예전에 샐러드 파스타로 유명해져가지고 그거 알지?
맞아, 맞아.
강남 쪽에 있는 거 가면 그 모자 주는 거. 그거 되게 설레게 기다렸다고 나.
그거 홍대 쪽에 있는 데 가도 줘요.
아니, 그니까 아니 제 추억을 얘기하는 건데.
그러니까 모자 다 준다고요. 아, 저는 홍대에 많이 가가지고.
아, 네네네, 알겠고요.
강남은 안 가봤어요, 별로.
아, 강남은 2층까지 있어가지고 커요.
홍대 3층까지 있어요.
아, 진짜요?
건물 한 개가 다 미즈 컨테이너.
홍대 화이팅! 언니 약간 크림만 먹어. 그래서 한눈 팔면 없어지거든?
아, 미리 미리 명언. 야채는 이따가도 있을 것 같으니까.
예, 야채 약간 이따가도 있을 것 같으니까 빨리 크림 줘주세요.
맛있어? 오케이, here.
또 어제 밤부터 자꾸 영어로 써. 근데 되게 짧은 영어. <laughs>
<laughs> Tasty.
야미 한번 해줘.
Yummy. 약간 그 맛인데? 그 3,800원짜리 편의점에 볼로네제 스파게티랑 크림 스파게티 이렇게 꽉 씌워가지고 전자레인지 돌리는 그 파스타? 그 맛인데?
아,
완전 혹평 아니야, 혹평? 왜 나 그거 좋아하는데. <laughs> 전 개인적으로 고르곤졸라 좋아하거든요.
맛있어?
맛있는데? 샐러드 파스타에 불고기 추가하니까 맛있네.
원래 추가해서 맛없을 건 없는데 불고기 추가는 좀 똑똑한 것 같아.
확실히 다이어트하고 건강 챙긴 이후로는 모든 끼니를 먹을 때 야채 섭취를 조금이라도 하려고 노력해. 근데 절대 야채가 맛있어서 먹는 건 아니야. 알약 챙겨 먹듯이 먹는 거야. 아마 근데 저기 내부는 촬영이 안 되니까 이것저것 구경하고 산 다음에 뭐 샀는지 보여드리는 거를 찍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따가 만나요.
자, 지금까지 뭘 사셨는지 중간 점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버버리. 말 없고 내가 하는 거야? 더빙이야? 오케이.
더빙.
<laughs> 버버리 무엇을 샀을까요? <laughs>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집에 가서 설명해 드릴게요. <laughs> 폴로도 샀는데요. 많이 샀어요. 그래서 이것도 집에 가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또 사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만나요. 안녕. <laughs>
잘한다. 그래서 해가 져가고 있는데요. 저는 겁나게 마음에 드는 무언가를 사버렸지 뭐예요. 아, 오늘 많이 산다. 아, 이건데 안 살 수가 없는 옷이었어요. 거의 다 산 것 같은데 한두 군데만 더 들려서 집에 가려고 합니다. 그럼 또 이따 키도록 할게요. 저희는 저녁을 먹으러 왔어요. 이거는 세리 언니가 정말 맛있다고 한 명태 회무침이에요. 비벼 먹는 건가요?
이거랑 요거랑 요거랑 한 입에.
요거랑
이 조합 미쳤지?
네. 와, 육전.
육전인가요?
나 육전 진짜 좋아해.
스스로 감금당한 거 아니야?
맞아요.
근래 먹은 중에 제일 맛있게 먹고 있어 지금.
맛있어.
나 오이 너무 좋아. 언니 입맛 믿어도 되겠어. 칭찬해.
따로 먹는 그게 포인트 같아. 세림아 진정해.
너무 옆에서 헝없이 먹으니까. 감사합니다.
아, 이거를 면을 육전이랑 싸서 먹어야 되거든요. 육전에다가 이렇게 싸가지고.
최근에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어.
나도 너무 지금 만족스러워. 오늘 쇼핑도 완전 만족스럽게 했고.
아, 완전 칼칼해. 아, 너무 이거 내 건가?
칼국수 면 너무 많아. 맞아.
드디어 집에 왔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오늘 사온 거 진짜 생각보다 너무너무 많이 사왔거든요. 그래서 사온 거 하울을 뚝딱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생각보다 돈을 굉장히 많이 썼어요. 원래 밖에 잘 안 나가기 때문에 나왔을 때 이제 뚝딱 다 사왔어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산 순서대로 한번 해볼게요.
아, 그래요.
일단 제가 버버리! 요즘 또 버버리에 좀 그 시기가 많이 생겨가지고 가서 살려던 거가 하나 있었어요. 머플러를 잃어버려가지고 머플러를 하나 사야겠다. 그래서 버버리에서 짜잔! 머플러! 약간 그 시그니처틱한 그 황토색 그 시기 아시죠? 그거는 너무 버버리 같아가지고 제가 조금 더 좋아하는 어두운 색깔로 샀어요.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냥 매보자마자 아, 이건 내 거다 하고 사버렸는데요. 가격은 20만 원대 주고 샀고요. 짜잔! 캐시미어 100%고요.
부드러운 거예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냥 이렇게 매요. 이렇게.
예쁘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저한테 색깔 굉장히 잘 어울리죠?
좀 다른 포즈, 다른 포즈.
<laughs> 예쁘죠?
네, 예뻐요.
요거를 이제 먼저 가자마자 샀고, 다음에는 여기 폴로 가서 겨울 니트랑 가디건을 샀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자, 일단 요 무난한 네이비색 니트, 여기에 폴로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귀엽고, 가격이 23만 9천원짜리인데요.
네. 가격 좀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11만 9천원에. 오, 굉장히 이 정도면 득템했죠?
오, 많이 썼네. 네.
반값이에요. 입어봤는데 핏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샀는데 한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느낌?
아, 벨트가 저쪽으로 돌아갔어요.
여기 원래 입고 싶어가지고.
진짜요? 오케이, 오케이.
어때요?
<laughs> 예뻐요.
핏이 괜찮죠? 그 다음에는 제가 약간 폴로에서 이런 걸 사고 싶었어요. 요 살짝 꽈배기 들어간 니트.
맞아. 이게 약간 시그니처죠.
시그니처잖아요. 제가 또 회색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사실 남자 거가 더 이쁜 디자인이 있었는데 사이즈가 없더라고요.
네. 네.
X small 사고 싶었는데 스몰 좀 커가지고 그래서 이걸 샀는데 이것도 한번 입어볼게요. 이거는 가격이 할인폭이 크지 않았어요. 20만 원인데 15만 9천 원. 그래서 좀 할인되길래 샀는데 M 사이즈고요.
네.
약간 이런 느낌?
예쁘네요.
무난하죠?
네.
이런 느낌이고, 그리고 하나 더 산 거는 마지막으로 정말 정말 마음에 드는 가디건.
오, 귀여워.
진짜 귀엽죠? 근데 이건 할인을 안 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냥 나간 김에 또 내가 언제 또 쇼핑을 하겠냐 싶어가지고 그냥 샀어요. 가격이 31만 9천 원.
아, 진짜 비싸긴 하다.
할인도 안 했어요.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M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요. 이거 위에 입으면 안 예쁘겠잖아. 요거를 입어보자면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런 코트 안에다가 걸쳐 입어도 받쳐 입어도 귀엽고, 전신샷 살짝 보여드려야 돼. 약간 이런 느낌? 곰돌이 주머니가 있어요.
주머니 있나요? 좋아요.
약간 이런 느낌?
예쁘네요.
예쁘죠?
네.
밑에 치마 입어도 귀여울 것 같고 청바지랑 입어도 귀엽고, 여기다가 아까 그 이거 머플러 뚝딱 해주면은 가을이죠?
가을이네요. 네.
잘 어울린다. 이거랑 이거 잘 어울린다. 제가 좋아하는 색감이거든요.
예, 온통 옷장에 있는 색으로 다.
폴로에서는 이렇게 세 가지 구매했고요. 자, 그 다음 대박 사건 하나 나왔습니다. 제가 정말로다가 마음에 드는 거를 샀는데 이거 마지막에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죠? 이거 마지막에 보여드리고, 제가 또 스튜디오 톰보이, 여기가 약간 베이직한 코트?
아우터류가 많다.
아우터류가 되게 괜찮은 게 많아요. 뭔가 그래도 아무 데서나 사기보다는 좀 괜찮은 거 적절하게 가성비 좋게 사가지고 좀 겨울 내내 입고 싶다 하는 분들한테 되게 추천인 한 3, 40만 원대 정도? 그 정도 형성되어 있는 코트가 많거든요. 거기서 진짜 마음에 드는 코트를 샀어요.
아유, 잘했다.
할인해가지고 32만 4,350원에 샀고요. 원래 가격은 49만 9천원이었네요.
오.
오, 이득이죠? 이건 사실 제가 살 생각이 아니었고 저는 딴 거 입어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같이 간 세리 언니가 딱 입더니 야, 이거 예쁘지 않아? 예쁜데 언니 잘 어울린다. 내가 제 3자의 눈을 보고 싶은 거 한번 입어봐 줄래? 하고서 내가 입었다? 내 건 거야. 언니 미안한데 이거 내 옷이야. 아 그래? 그거 내 옷인데? 해가지고 둘 다 똑같은 거 샀습니다.
예, 그래서 연락하기로 했잖아요.
서로 이거 입는 날에 서로 먼저 연락하기.
<laughs>
그래서 약간 네이비색 롱코트인데요?
워커에 입으면
워커에 진짜 이거 하면은 그 겨울 여신.
아, 여신까지 가나요? 여인.
겨울여. 겨울여. 아, 입어볼게요.
어때요?
예쁘다.
근데 또 롱코트가 참 잘 어울리거든요. 일단 워커 신고 청바지에 머플러도 돌려주면 진짜 예쁘겠다.
뒤에가 좀 예쁘잖아. 뒤에가 요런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예쁜.
너무 예뻐. 약간 주머니가 여기 이렇게 있어요.
주머니 어디 있죠? 검해서 안 보여, 잘. 네.
이런 느낌? 이게 굉장히 부드럽고 뭐 많이 두꺼운 편은 아니지만 소재가 모 70, 나일론 27, 앙고라 3, 울 70 코트인 거죠. 70 넘어가면은 따뜻해요.
괜찮을 것 같아.
안에 약간 내피 같은 거 이제 한겨울에는 이렇게 받쳐 입고. 어떡해, 너무 마음에 드는 쇼핑했어요. 오랜만에.
예, 진짜 오랜만이잖아요.
여기다 워커 신으면 너무 이쁘죠?
예.
이렇게 샀고 이것만 사려고 했어요. 원래 입었을 때 어? 내 건데? 싶으면 그러면 사야 되는 거거든요.
착 붙는 게 있죠.
너무 마음에 드는 걸 찾아가지고 좋은 거 샀다 했는데 하나를 더 입어봤어. 짧은 거를. 내 건 거야 또. 제가 또 이런 색깔 좋아하거든요. 색감이 완전 갈색도 아니고 좀 뭐라 해야지?
찐 브라운에 약간 회색 두 방울 정도.
근데 회색. 내 색깔이잖아. 이거는 가격이 20만 9천 원.
무게는 어때요?
이거 굉장히 좀 얇은 소재예요. 그래서 한겨울엔 좀 어렵고 딱 지금 입어야 되는, 이거는 조금 크게 샀거든요.
귀엽다.
딱 입었는데 내 거. 일단 워커랑 또 같이 신으면 너무 귀여워요. 이런 느낌?
아까 그것보다 조금 캐주얼해서 편하게.
완전 그냥 편하게 막 걸칠 수 있는 느낌. 뒤에도 약간 이런 느낌이고 길이감도 약간 완전 짧지도 않고 살짝 덮는 느낌?
엉덩이 살짝 덮는?
저 약간 오버핏으로 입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런 느낌입니다. 이번 겨울 코트는 이제 이걸로 나면 될 것 같아요. 안에 니트도 마음에 드는 거 많이 사가지고 아주 마음에 드는 쇼핑을 했어요.
네.
자, 마지막입니다.
아, 마지막이에요, 벌써?
아, 되게 많이 샀다 생각했는데 벌써 마지막이거든요? 또 마지막이 대박이에요. 마지막은 요거 로고 보이시나요?
화살표가 4개. <laughs>
이제 이 빗금 표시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오프화이트에서 간만에 정말 정말 마음에 드는 옷을 발견해서 뚝딱 사버렸지 뭐예요. 안 살 수가 없는 포인트가 있었습니다. 후드를 샀는데
따라바라따.
이게 일단 앞에는 뭐 이렇게 무난해요. 약간 요런? 여기 이제 오프화이트 로고랑 20대지만 10대로 살아가고 싶은 마음, teenager라고 적혀있는데 이 끝에 포인트가 되게 방방하게 퍼지는데 이런 커팅된 완전 크롭은 아닌데 긴 후드가 아니라 조금 짤뚱한 후드?
20대지만 네. 커팅한 느낌은?
그리고 여기 포인트, 여기도 이렇게 돼서 시보리가 이렇게 바깥으로 나와 있는 이런 포인트,
레이어드한 듯한.
레이어드한 포인트인데 여기에 제가 구매를 결정하게 된 가장 큰 포인트, 따단. 제가 심슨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가 바트 심슨. 얘가 뒤에 딱 박혀있네. 사야 됐어요. 근데 이거 보고 아, 입어봐야겠다. 입었어. 내 옷인 거야.
진짜 말릴 수 없었어요, 저건. 좀 비싸요, 그죠?
가격이 싸진 않았어요. 원래 이게 80만 원인가 90만 원짜리였거든요.
진짜 비싸다.
57만 6천 원에 구매했습니다.
비싸네요. 그러나 너무 찰떡이었다.
네, 진짜 너무 찰떡이었어가지고 이거 위에 입어야 되나?
네.
아니면 벗고 입어야 되나?
벗고 보여줍시다.
알겠습니다.
네.
아, 예쁘다.
이런 느낌? 어때?
예뻐요.
뒤에는 이렇게 아트 심슨 딱 있고 이렇게 앞에는 이런 느낌.
네.
옷이 되게 톡톡하고 두께감도 꽤 있고 핏이 너무 예뻐요.
예쁘다. 약간 붙는 청바지랑 입어야 예쁠 것 같기도 하고 완전 널널한 바지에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그지? 운동화랑 신어도 예쁠 것 같고 워커랑 신어도 예쁠 것 같고 이런 예쁜 후드를 샀습니다. 제가 근래 산 후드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요.
잘 입고 다니세요.
핏도 그렇고 오프화이트에서 뭐 처음 이렇게 비싼 거 사봤는데 만족합니다.
네. Good.
끝!
뭔가 이렇게 입어보는 게 별로 없네.
아, 나 진짜 많이 산 것 같았는데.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해가지고 집에 돌아왔는데 약간 대리만족이 됐을란가 모르겠어요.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게 구매를 해서 오늘 되게 스트레스 풀리는 날이었고 아울렛 가는 쇼핑 브이로그는 여기까지였습니다. 또 보고 싶은 영상 있다면 댓글로 많이 알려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셀럽 여러분 모두 안녕!